안녕하십니까, 숏바이트TV의 고프로입니다.
입동이 지나 겨울이 되었고 마지막 시즌 쏘가리 한 마리 보기 위해 금강상류 금산권 출조 나왔습니다. 오늘 목표는 쏘가리 한 마리입니다. 그 한 마리 보기 위해 열심히 노력해 보겠습니다. 그럼 시작합니다.
옆으로 이동. 아무리 봐도 여기는 낚시가 안 될 것 같아요. 일단 저기 위쪽 위에 동면터로 아예 이동을 해야겠어요. 이동을 해서 낚시를 다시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어차피 오늘 밤낚시 할 거여서 빨리 이동하겠습니다. 이동!
아는 동생과 밥 먹고 2차전 왔습니다. 아, 오늘 쏘가리 보기 너무 힘드네요. 일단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.
왔어. 오, 아, 빠졌어. 숏 바이트. 아, 챔질하지 말걸. 그냥 끌걸. 아, 숏 바이트 한번 났습니다. 왔어. 나이스.
왔어. 나이스. 왔어. 오. 대꾸리 하나 나옵니다. 보이나? 엄청납니다. 이거 사자 되겠는데? 아, 이제 철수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이제 정말 겨울이네요. 앞으로 계획은 볼락을 자주 갈 것 같습니다. 볼락 잡으러 남해, 동해 많이 다닐 거고 갈 때마다 영상 많이 올리겠습니다. 그리고 겨울 쏘가리는 도심 하천으로 다닐 예정입니다. 앞으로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 노력하는 숏바이트TV 되겠습니다. 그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